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민입니다. 어, 새해 첫 주말에 제가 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어, 여섯 시에 오늘 한 시간 동안 퀸스라이프 다지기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많은 분들 들어와주고 계신데요. 아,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새해 첫 주말이라 뭐 요즘 날씨가 또 많이 풀렸잖아요. 그래서 또 뭐 나들이 가시고 뭐 이렇게 놀러 나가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사실 또 주말에 아, 뭐 나가기도 귀찮고 뭐 또 해 먹어야 되고 이런 지금 딱 저녁 사실 걱정할 시간대잖아요. 어머님들이 여섯 시쯤에 아, 또 뭐 먹일까 그 고민, 그리고 또 이제 다가올 명절, 이제 설날이 우리가 이제 어 새해다 막 새해 계획 세우고 어 뭐 스키장도 가고 막 이런 계획 세우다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일월 말에 이제 곧 명절이거든요. 설날에 조금 우리 주부님들의, 고객님들의 조금 그런 걱정, 고민을 조금 해결해 드리고자 오늘 저희가 다지기를 가져왔는데요. 너무 괜찮아요. 제가 하나하나 짚어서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설날뿐만 아니라 진짜 쭉 요즘에 이제 방학 때 우리 아이들 있는 간식, 또 밥들, 애들 맨날 끼니 챙겨드리느라 좀 힘드실 텐데 그런 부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오늘 전자동의 다지기를 가져왔거든요. 일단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지 그 특징이나 사용 방법, 방법을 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. 화면으로 보시면요. 아, 네. 사진 여기 제가 말로 이제 설명드린 것보다 글을 같이 보면서 하나씩 포인트를 제가 짚어드릴게요. 일단 말씀드린 대로 퀸스라이프, 뭐 드시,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동 다지기예요. 터치쿡, 터치쿡이라는 전동 다지기인데 먼저 전자동이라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이 부분은 사실 수동 다지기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은 너무 잘 아실 거예요. 그쵸? 그 수동이랑은 완전 다른, 내가 직접 지금까지 다졌다면 이제 이 기계가 전자동으로 완전 시원하게 갈아줄 거고요. 두 번째 보시면 안정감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. 제가 좀 이따 컬러랑 디자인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삼 번도 지금 펄 와인색으로 주방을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뭐 블랙, 그레이 요 정도는 많이 봤어요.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상품은 와인 컬러. 그러면서 스테인리스 칼날에 티타늄을 입혀 녹슬거나 부식성이 없습니다. 제가 이거는 보여드리면서 조금 이따 왜 사실 티타늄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제가 또 자랑을 할 거고요. 용기와 뚜껑은 투명으로 돼 있어요. 이게 뭐 화이트나 뭔가 여기에도 그 와인색처럼 색이 입혀 있는 게 아니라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. 또 간단한 제품 구성으로 조립 시나 세척 시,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것도 편리해야 되지만 설거지 진짜 밥 먹고 나면 설거지하기가 너무 힘들고 왜 이렇게 일어나기가 싫은지. 근데 얘는 그런 설거지 부분까지도 세척할 때도 편리하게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자랑이고요. 거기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칼날로 믹스, 분쇄, 블렌딩, 다지기, 빙수 기능까지. 아니 이게 뭐지? 뭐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지? 복잡한 거 아니야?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제가 좀 이따 버튼으로 상세하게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지금 이미지도 보시면 뭐 양배추에 당근에 호박에 여러 가지 지금 야채들도 있지만 사실 얘가 야채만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육류도 돼요. 육류까지 된다는 거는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야채 되고요. 건어물, 견과류, 스무디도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웬만한 거 그냥 내가 해먹는 거 뭐 밥뿐만이 아니라 진짜 디저트까지 만들 수 있는 게 터치쿡이거든요. 구성품 보시면은 요리도 세척도 편리하고 쉽게 하세요. 진짜 간단하죠. 사진으로 보시면 본체 있고요. 용기, 뚜껑, 칼날, 저게 끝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막 조립을 해야 돼가지고 뭐 아빠가 도와줘야 된다거나 이걸 쓸 때마다 뭐 조립이 어렵다거나 그게 전혀 아니고요. 진짜 너무 쉽게 착착착 낄 수 있게 돼 있는 이 구성품을 확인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터치쿡은 생활환경시험 케이씨 인증은 당연하고요. 여러 가지 특허 등록이 돼 있는 제품이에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마칠게요. 제가 지금 포인트들을 하나씩 저희 사진을 같이 보면서 보여드렸는데, 아, 지금 마르크님, 어, 저 처음 뵙는 것 같아요, 마르크님. 그쵸? 어, 미니짱 안녕하세요 하셨어요. 반갑습니다. 무궁화 감사드리고요. 어, 처음 뵙네요. 제가 지금까지 이제 포인트 찍어드린 거를 이제 하나씩 보면서 좀 쉽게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제 딱 배송을 받으시면 여기 옆에 박스도 있지만 요 자체로 딱 받아보시고 얘예요. 오늘 보여드릴 터치쿡이 이 아이인데 일단 사이즈를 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이런 주방용품들은 특히나 저희 엄마도 그렇지만 우리 엄마들이 이런 거 구매할 때 망설이는 이유?